여름생존의 비법 공개, 올 여름 더위 탈출을 위한 선택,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. 여름철, 뜨거운 태양 아래서 일하는 건 정말 힘들죠? 땀에 젖은 옷과 숨막히는 더위, 이제 그만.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바꿔줄 해결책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최첨단 반도체 냉각 기술을 사용하여 체온을 적절하게 낮춰줍니다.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 땀에 젖지 않아 언제나 쾌적하며 뛰어난 통기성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야외에서 활동할 때 이 의류로 시원함과 함께 모든 불편함에서 벗어나 보세요. 이제 이 제품으로 더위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내세요. 여름 필수템, 반도체 냉각 에어컨 의류 냉각 백패드 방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최첨단 반도체 냉각 기술로 체온을 적절히 낮추고 방수 기능 덕분에 땀에도 끄떡없어요. 통기성까지 뛰어나니 장시간 착용해도 문제없습니다. 아무리 더운 날씨에도 산뜻한 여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? 이제 이 아이템으로 시원함과 스타일 모두를 챙겨보세요.